여기 대기 타고 있으면 다 들어오겠는데?
차 우리야?
우리예요. 제 거예요. 중간쯤 자리 잡을게요.
저기 싸움 끝났거든요? 쉘터 쪽? 우리 빼고 여덟.
일단 여기 저희 따개비 쪽 없고 프레시.
딴 데 갔어. 아, 형 여기 있다, 있다.
뭐야.
팔각정 쪽.
아래, 아래, 아래.
또 팔각정.
밑에. 하나, 딱이 바로.
따개비, 따개비. 따개비 30. 35.
진영아, 330, 여기.
35, 30.
저 피 좀.
스마트 핑, 파란 핑, 바로 옆에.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거기 봐주세요. 저 쉘터 쪽만 볼게요.
네.
서클 걸쳤네.
아, 확인.
주황호, 주황호.
아, 확인.
파란 핑 하나 있어요, 지금.
기절, 기절.
확인. 파란 핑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주황ping 쪽. 주황 스마트 핑.
네, 파란핑 기절, 파란핑 기절.
중앙 스마트 핑, 확인. 중앙 스마트 핑 확인.
삼뚝,
형 내려. 저희 뒤 없거든요, 이제. 제가 오른쪽 각 볼게요.
네, 확인요.
자리 잡으세요, 위에.
네. 차 끌고.
주황색 스마트 핑 기절 많아요.
네, 확인요.
이쪽에도 총소리 났는데?
네. 차 저예요.
아, 이거 다 기절인데?
오오오.
하나 또 기절. 아래쪽에 많아요, 아래쪽.
네, 확인요.
여기 아래쪽 아직 있고.
저기 10방향 바위 뒤. 10방향, 10방향.
확인, 확인. 10방향 확인했어요.
아, 내 거야. 뺏지 마.
우리 빼고 셋이니까 천천히 합시다. 밑에 다 있는 것 같아, 우리.
형님, 주황, 여기, 여기, 여기.
확인. 스마트 핑 확인했어요. 거기 몇 명?
2명 이상.
거기 둘 10방향에 하나, 10방향 아까 해달님이 본 거 하나, 그리고 그쪽에 둘 끝이야, 그러면.
바로 킬 쏘나?
어디야? 우영 어디야? 방향.
주황색, 핑. 저기 카고 소리 난대. 주황색 스마트 핑. 엎드렸다. 얘 서클
조금만
오케이, 확인, 확인.
in이에요.
더 땡길게요, 저.
확인, 확인. 어,
뭐야.
거기 10방향에 있다니까, 10방향에 있어, 돌에.
여기 있다니까?
거기 하나, 오영이 쪽 둘 끝이야.
그냥 버티고만 있어.
얘네 연막 폈어요.
왼쪽으로 하나 돈다. 왼쪽으로 하나 돌아요. 295. 지금 탄 박히는 나무 뒤. 자기장 당겼어, 쟤.
예.
자기장 밖에 하나 있어요.
와, 어그야?
나이스요.
라스트, 저기. 바위, 바위, 바위. 라스트 아닌가?
이쪽 어디가 있었는데?
내 앞에, 그러자. 나이스, 라스트 바위. 여기, 여기, 주황ping.
내 앞에 확인.
봤어, 봤어, 봤어.
나이스. 죽여버려. 나이스.
나이스.
형님, 사람을 좀 치면 됩니까?
야, 버스 탔다.
우영이한테 배운 건데, 이거? <laughs> 이거 우영이한테 배운 건데? <laughs>
<laughs> 개웃겨. 아, 킬 다 뺏겼어.
They say you're only young once, but we live for it, we die for it, we live for forever. They say you're only young once, but we live for it, we live for it, we live for it.